먼저 이번에 교육감 출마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세요.
저는 기본적으로 제가 정치를 한 이유가 이 나라 교육은 꼭 바꿔야 되겠다는 소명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평생 경제학을 갖다 공부한 경제학 교수 출신인데요. 제가 이제 뭐 이게 계속 이 교육 문제에 천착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저한테 묻습니다. 왜 그렇게 경제학자가 교육 문제에 그렇게 집중을 갖다 하냐. 이 말씀 갖다 많이 해요. 많이 하는데 저는 교육보다 더 중요한 경제 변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뭔가 하면요. 제가 이건 뭐 좀 재미없을 수 있는 이야기인데 제가 이제 경제성장론이라는 경제학의 분야를 갖다 공부했습니다. 근데 그 최신 이 경제성장 이론에 따르면 이게 경제성장이 계속 지속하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요인이 바로 인적자본이라는 요소입니다. 근데 인적자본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교육과 훈련으로만 축적이 됩니다. 그러니까 가만 생각을 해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성공한 개인을 갖다 보더라도, 성공한 교회를 보더라도, 또 성공한 나라를 갖다 보더라도 다 그 뒤에는 교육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모시는 교회가 사랑의 교회고, 사랑의 교회 그러면 아마 옥한흠 목사님의 그 제자 훈련을 다들 그 생각을 다 하실 겁니다. 사랑의 교회가 크게 부흥하게 된 이유도 어떻게 보면은 정말 제자 훈련을 잘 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제가 이게 성공한 가문들도 보면 다 그 가문의 자식들 교육을 갖다 굉장히 잘 시켰죠. 그 성공한 나라들을 갖다 봐도 그 나라의 국민들을 갖다 잘 교육한 나라들이 결국은 성공하고 지속적으로 번영을 누리고 지속적으로 성장을 갖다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교육보다 중요한 경제 변수가 없다. 그리고 나아가서 교육은 가장 중요한 사회 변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나라나 사실은 빈부격차가 있고 어떻게 보면 신분의 격차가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작동하는 공교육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부모가 누군지 관계없이 그 자신이 이제 똑똑하고 열심히 할 수 있는 그 의지를 갖다 갖고 있다고 그러면 세상에 나가가지고 좋은 교육을 갖다 받고 성공을 갖다 하고 한다 그러면은 내가 비록 지금 뭐 저기 가난하고 그 사회적 신분이 좀 낮다 손치더라도 아, 내 자식은 이 교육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성공할 수 있다 그러면 사회 갈등도 굉장히 없을 겁니다. 그래서 사회 통합을 갖다 하는 데 있어서도 저는 교육보다 더 중요한 변수가 없다. 그래서 저는 교육은 굉장히 중요한 사회 변수라고 생각을 하고요.
모두의 말씀을 다 드린 것처럼 한 개인과 집안과 조직과 나라의 운명을 갖다 좌우하는 이 교육은 저는 역사 변수이기까지도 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 나라 교육을 갖다 생각을 하면은 정말 교육으로 흥한 나라인데 최근 들어와가지고는 이게 교육으로 이 나라 망하게 됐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좀 꼭 바꿔야 된다. 그건 제 소명이라 생각을 하고, 사실은 저보고 뭐 국회의원도 했다가 무슨 교육감도 출마했다가 왜 그러냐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뭐 이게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교육을 갖다 바꾸는 일에 제가 하고 싶고 그걸 하는 데 있어가지고 그런 힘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법을 갖다 집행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행정을 한다든지 이걸 통해서만 바꿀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여튼 출마를 갖다 하는 겁니다. 예.
교육에 대해 걱정하는 분들이 가장 하여튼 문제 삼는 게 전교조 문제인데요.
네.
전교조 명단 공개로 유명해지셨고,
유명인지 악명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경제적으로도 뭐 파산시키겠다 이렇게 해서 시달리시고 뭐 16억 날리셨다 이렇게 제가 들었는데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왜 공개하게 됐는지, 그리고 그 후에 이 경제적 어려움 겪으면서 느끼신 부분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저기 저는 제가 이제 대학생 때 한 번도 학생 운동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 좌파가 어떤 뿌리를 갖다 갖고 있고 어떤 생각을 갖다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저는 잘 몰랐었습니다. 저는 30대 초반에 이제 대학 교수가 돼가지고 사실은 어떻게 보면 뭐 세상 참 편하게 살았습니다. 아이들 가르치고 그랬었는데 40대 초반에 제가 우연히 이제 뭐라 그럴까요? 교양 그 과목, 교양경제학하고 1학년들 이제 신입생 경제학을 다 가르쳤는데 아이들 생각이 다 이상해요. 그러니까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에서 성장한 아이들이 굉장히 반시장적이고 또 이 자유민주주의의 어떤 생각을 다 갖고 있는 게 아니고 되게 하여튼 국가주의, 전체주의, 그리고 반시장, 사회주의적인 이런 생각을 다 갖고 있어요. 그래서 야, 이거 참 이상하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근원을 갖다 따져서 가보니까 교과서가 우선 엉망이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 당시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 국어교과서부터 사회교과서까지 싹 다 훑었습니다. 역사교과서까지 훑었는데, 야, 이거는 대한민국의 아이들이 이게 배울 교과서가 아니다라는 결론을 갖다 내렸고요. 그럼 도대체 이런 짓을 갖다 하고 있는 분명히 무슨 세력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갖다 하고 이제 따져보니까 그 뒤에 소위 말하는 전교조가 있고 NLPD라는 운동권 세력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교조 갖다 좀 공부를 갖다 했습니다. 공부를 갖다 하니까 벌써 이제 일반 국민들은 잘 몰라요. 그러니까 전교조 참교육 그러니까 우리 일상 용어로서 왜 어떤 사람이 참되다 그럴 때 그런 참으로 생각을 갖다 하는데, 이게 그 좌파의 용어들은 그 참이 우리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참하고 다릅니다. 전교조는 태생부터 정치단체로 태생을 갖다 했고, 그리고 이제 그 소위 좌파들이 이제 쓰는 그 전략이라고 그러는데요. 일종의 진지전, 교육에 있어서 진지를 갖다 구축하는 진지전의 개념으로 전교조라는 단체를 갖다 만들어서 마치 일반 사람들은 교육운동을 갖다 하는 선생님들의 단체로 착각하게 만들면서 이제 운동을 갖다 한 단체라는 결론에 이제 이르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전교조들이 하는 교육들을 갖다 보니까 아까 제가 이야기했던 그 반헌법적인 그런 그 이 교육들을 하고요. 반시장적인 그런 교육을 갖다 하고, 또 나아가서 이제 대한민국 역사까지 왜곡을 갖다 합니다. 가장 여러분들이 잘 아는 비근한 예로 6.25가 이 남침이냐, 이런 문제에 있어서도 이 왜곡을 갖다 하고요.
그렇지.
그런 문제에 있어가지고 이제 아이들 갖다 이제 전교조에 그대로 노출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다 했고, 또 하나가 이제 전교조가 소위 말하는 계기교육이라는 걸 갖다 합니다. 그래서 그 계기교육, 그러니까 어떤 계기에 있으면서 가령 예를 들어가지고 오늘 광주에서 오신 우리 목사님도 계신데 5.18이면 5.18 계기로 무슨 저기 계기 수업이라는 걸 갖다 합니다. 그리고 노동절이면 노동절을 갖다 통해 가지고 계기 수업을 갖다 하고요. 과거에 보면은 뭐 저기 그 부산에서 이제 소위 말하는 APEC 정상회담을 갖다 했습니다. 그때 이제 APEC 정상회담을 갖다 할 때 소위 말하는 그 이 자유무역 반대하는 그런 계기 수업도 하고요. 근데 우리 같이 지금 사실 개방경제를 갖다 통해가지고 경제가 성장한 나라에서 그 무역과 자유로운 그 이 거래를 갖다가 반대를 갖다 하는 그런 교육을 갖다 한다는 게 도대체 이게 시대착오적이고 아이들한테 굉장히 잘못된 영향을 갖다 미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건 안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하여튼 그 당시에 이제 2000년대 초반부터 저는 교육시민단체를 갖다 만들었습니다. 자유교육연합이라는 시민단체 만들어서 아이들 가르치는 그 교과서가 잘못됐고, 전교조 정책가 이러이러하다라는 것들을 갖다 이제 쭉 그 국민들한테 알렸습니다. 근데 그때만 하더라도 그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국민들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경계심 같은 것들이 별로 없었는데 최근 들어와 가지고 굉장히 경계심이 많아졌고요. 그리고 제가 조선일보, 동아일보의 그 고정 칼럼니스트를 갖다 하면서 이제 글을 갖다 썼는데 그 중에 한 반 정도는 거의 교육하고 관련된 글이고 반 정도는 아마 경제 관련된 글이었을 겁니다. 그때 이제 준비했던 것들을 제가 이제 배지 달고 국회의원이 되면서 하나하나씩 이제 실천을 갖다 해나갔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전교조 명단 공개였고요. 적어도 내 아이를 갖다 가르치는 우리 학교의 선생님들이 어떤 교육 교원단체에 속해 있는지는 그 학생과 학부모들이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느 학교의 어느 선생님은 전교조, 어느 학교의 어느 선생님은 교총, 어느 학교의 어느 선생님은 자유교조, 이런 교사들의 교원단체 가입 명단을 갖다 공개를 갖다 했었죠. 공개를 하고 나니까 전교조가 1인당 10만 원씩 손해배상을 갖다 해라. 그러니까 그 정부의 자기결정권을 제가 침해했다. 이런 취지에서 이제 그 배상을 갖다 하라 그랬는데 그게 왜 10만 원인지 저 잘 모르겠고요. 그 참교육을 갖다 한다는 전교조 선생님들이 제가 명단을 갖다 까서 아, 그 훌륭한 선생님들 이 학교에 이런 선생님 계십니다 하고 제가 전 국민한테 공개를 갖다 했으면은 이 사람들 저한테 상을 주든지 아니면 10만 원씩 1인당 10만 원씩 고맙다고 <laughs> 사례를 갖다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훌륭하다고 하는 선생님들이 저한테 손해배상을 갖다 하라 그러더라고요. 그것도 굉장히 사실은 어이가 없었습니다. 어이가 없었는데 제가 이제 그 바람에 이제 전교조로부터 그 손해배상 소송 때문에 토탈 국회의원 하면서 2년 동안 세비 전체를 다 차압당하고 한 16억 정도 개인적으로 이제 손해를 갖다 봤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좀 큰 손해니까 사람들이 되게 저를 갖다 불쌍하게 여겨요. 그리고 어떤 그 선배 그 의원님은 아마 대한민국 헌정 역사상 국회의원 출마해서 떨어져 가지고 쪽박찬 사람들은 수천 명 될 건데 배지 달고 나서 쪽박찬 사람은 헌정역사 사상 조전혁 하나밖에 없을 거다 뭐 이런 농담도 하시는데 <laughs> 저는 뭐 그 점에 있어가지고 하여튼 뭐 후회도 없고. 그런데 제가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교조하고 진 싸움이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갖다 하십니다. 그런데 제가 그 명단을 갖다 공개하고 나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하면은 1년 안에 한 15,000명 정도가 전교조 교사들이 탈퇴를 했습니다. 그리고 1년 반 만에 거의 한 2만 명 정도가 탈퇴를 갖다 했습니다.
음,
<laughs> 전교조가 한 해 약 한 30만 원 정도 1인당 조합비를 갖다 내니까 그것도 이제 곱해보면은 15,000명 같으면 45억, 2만 명 같으면은 60억입니다. 그러니까 한 해 평균 한 50억 정도 이제 전교조가 조합비 손해를 갖다 본 거죠. 예. 그렇게 따지면 10년이면 거의 뭐 한 500억, 뭐 10년 더 훨씬 더 됐으니까 한 500, 600억 이상 저한테 이제 전교조는 어떻게 보면은 재정적인 타격을 갖다 입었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16억 뭐 이게 뺏긴 게 손가락 끝 정도 이제 잘렸다고 생각하면 전교조는 손모가지가 날아간 거죠. <laughs> <laughs>
음, 어,
그래서 저는 그 싸움은 제가 이긴 싸움이다. 네, 이렇게 생각을 다 하고요. 전교조가 지금 제가 이제 교육감 출마를 한다 그러니까 지금 <laughs> 굉장히 긴장을 갖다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요즘 이제 우파 교육감 단일화 과정에 있는데 그 하는 게 이제 60% 여론조사 그리고 40%가 보수 우파 교육감 후보 단일화 추진 협의회의 회원들 직접 투표를 갖다 합니다. 모바일 투표로. 그 투표가 이제 40% 결정을 갖다 하는데 그 이제 회원들 모집을 갖다 각 후보들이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뭐 제 지인들부터 이제 저희 교회에서도 그렇고 전부 나서 가지고 이제 이 사람들한테 그 교추협이라는 그 단체에 투표를 갖다 위한 회원가입이죠. 회원가입을 갖다 이제 부탁을 갖다 하는데 몇 명이 이제 그 좌파 쪽에서 굉장히 저항이 심하다. 조전혁에 대해 가지고 아마 굉장히 견제도 많이 하고 또 역선택도 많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